안녕하세요, 차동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차조아입니다.
오늘은 비행기로 코코넛 뚫기. 자, 여기 많이 준비했어요. 몇 개냐면 한 개, 두 개,
앞에 꾸기지 마.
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왜 더 없어?
어, 꽤 많이 접은 것 같았는데. 자, 일단 좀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청 많이 줬네.
자, 차동아 먼저 날리세요.
근데 이거 한 번에 성공하면 안 되겠지? 이건 앞에가 좀 뭉툭해요.
와, 원테이크 나와버리면.
아.
아, 못 맞췄어. 앞에 안 구겨졌다. 앞이 살짝 뭉툭한 것 같긴 하지만 일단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! 비행기 하나 나갔어. 다시 차동화의 도전. 아, 이거 망했다.
구겨진 걸로 다시 발사. 어?
맞추질 못해, 이거. 좀 더 가까이서.
바로 앞에서 맞은 거 맞아?
아, 몰라. 응?
어?
오, 정확하게 맞았는데. 아, 이거 가장 삐죽한 거.
아, 지금 나 너무 살살 날렸어. 안 찍힐 줄 알고.
아, 잠깐만, 망했는데?
맞았어?
아니.
안 돼!
벌써 다섯 개 다 던졌거든요? 아. 다시 던져봐, 한번.
무한으로 날려. 아, 네! 앞에가 구겨지고 못 날리고 있어. 맞추질 못해.
아, 맞았는데 안 돼.
으아.
꼼짝도 안 해, 이거.
받아라! 아, 옆에만 소리 엄청 크게 나네.
하나도 안 되고 있어, 지금.
맞으면 항상 비껴서 먹고. 아이, 진짜 백 돌리겠다, 먼저.
아, 이거 어떻게 해?
그냥 칼로 쪼개 먹읍시다.
맞추는 게 더 힘들어.
자, 하나만 다시 접어볼까? 진짜 완전 빳빳하게 진짜 마지막으로.
마지막 하나 줘볼게요.
자, 지금 비행기를 다시 가져왔어요.
제 거 지금 다림질을 했더니 거의 그냥 앞에가 딱 풀로 붙인 수준으로.
열리는 딱풀. 진짜 암살 무기 만들었습니다.
근데 앞에가 그렇게 삐죽하지.
근데 이게 맞추는 문제야.
맞아.
완전 바로 앞 가서 위에서 그냥 내려 찍어. 차동아 지금 이제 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제대로 맞춘 건가?
앞에 구겨졌어?
앞에 좀 구겨졌어.
한 번 더 해봐.
아, 맞았어.
알았어? 자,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의 도전!
아, 내 옆을 때렸어.
자, 오, 내 앞에는 아예 안 구겨졌다.
아, 잠깐만, 다시 다림질을 해.
어, 좋은 생각이야. 야, 이거 다 갖고 가, 그럴 거면.
잠깐만.
네, 차동아 떠났네요. 자, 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날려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살무기! 아! 가람 살무기!
뭐야?
가람 살무기!
에이.
왜 이렇게 안 돼, 이거?
어, 지금 이거 엄청 뜨거워요.
잠깐만, 야, 잠깐만. 좀 식혀야 돼.
아,
식혀야 돼.
왜 때려? 아, 쳐.
그거 내 비행기야.
그냥 한번 던지자. 다른 것들도 지금 다 다림질을 했고요.
잠 줘봐, 줘봐. 줘보세요.
제가 한번 던져볼게요.
안 돼요.
그럼 제가 다른 거 한번 던져볼게요.
안 돼요. <laughs>
저거는 그렇게 잘 되진 않는데
이거 잘 맞춰야 돼. 근데 이번에 하고 진짜 안 되면 진짜 때려칠 거야.
한번 해보도록. 아, 잠깐만, 이거 완전 정확하게 맞은 것 같은데.
완전 정타로?
응.
있는 힘을 다해.
아.
그럼 못 맞춰. 아, 옆에 맞은 플라스틱 소리 났죠?
아, 플라스틱 소리 났죠?
아, 플라스틱. 어, 뭘 맞추는 게 없어.
아, 정확하게 맞았는데 이번에. 아!
풋.
이거 못해 못해. 아, 돌 힘이야, 돌.
아니야, 지금 나에겐 떨어뜨려서라도 너를 깨서 내가 먹고 말겠다. 어? 현재 완전 정타에 맞은 것 같은데.
한 번에 네 개.
아무것도 안 맞았어.
어? 오. 제가 못 깨요, 코코넛.
자, 기다려봐. 여기 있는 걸로 내가 한번 깨볼게.
저희 다림질.
자.
으아! 오, 돌 떨어진다. 저, 저 코코넛은 못 깨는 걸로.
야구공이다, 야구공.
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
어.
근데 저 못 깨겠지? 응, 맞아.